자, 오늘 세가야를 찾은 스타, 명불허전 드라마계의 아이돌, 주부들을 사로잡은 황태자 <laughs> 원기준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기준입니다. 아, 민망하네요. 네. <laughs>
어떡해? 나 어떡하냐, 우비서? 몰라서 물어? 쌈박하게 끝낸 걸 가지고 네가 왜 나서서 문제를 만드냐고! 그놈이 밀도살꾼이란 사실을 정녕 몰랐단 말이냐?
자, 원기준 씨 하면 악역 전문 배우다라는 뭐 말들 이제 심심치 않게 하는데, 완벽한 악역을 위한 3대 조건이라고요. <laughs> 원기준 씨만의 원기옥 발성법이 있다는데 그거 좀 알려주세요. 네.
아니요, 뭐 이렇게 크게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아우, 대단하죠.
그냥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악역의 이제 3대 조건, 필요 조건이죠. 그래서 일단 첫째가 내로남불.
내로남불, 내로남불. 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네.
이놈이 어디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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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강약, 약강.
강한 사람한테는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강해.
너야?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죄송? 어? 죄송이면 다야?
말 조심해.
에이씨, 한심한 놈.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안하무인. 네, 입니다.
이딴 것들이 눈에 들어오겠어? 왜? 네 엄마가 이딴 쇼하면서 얌전히 있으래디? 방 대표님! 구린 자식.
그다음에 발성법.
아, 발성법은요, 뭐 다른 건 없고, 이제 들숨 9번에 날숨 1번에 그걸 다 뱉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오, 한번 어떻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감정을 올려야 되는 거죠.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
나빴다.
그러면 그냥 야! 이게 안, 이렇게 하면 에너지가 약해요. 뭐가 기분이 나빴어. 그러면 야! 뭐 이렇게.
야! 예. 뭐 이렇게. 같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는 근데 <clears throat> 해치.
이거 되게 재밌는데요? 이거 새로운 버전인 것 같아요. 네.
야, 나 너 때문에 회장은커녕 여기 이 자리도 목 날아가게 생겼어. 야, 우비서 쫓아. 빨리 나가.
놔!
나가.
아, 놔! 야, 야, 나, 딱 나, 딱 나.
나가.
야!
나가. 나가.
이제 그만큼 남을 괴롭히는 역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복수를 많이 당하는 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촬영하면서 산전수전 다 겪으시죠? 예, 어때요?
그렇죠. 뭐 권선징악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우리 주연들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정말 악역이 최대한의 힘을 쏟아서 괴롭히고 막 못하게 못 살게 굴고 뭐 이렇게 해야 나중에 이제 빛이 나는 거죠.
맞습니다. 많이 괴롭혀야지 그 주인공이 나중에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주인공들은 우리 악역들한테 고마워해야 합니다.
예, 맞습니다.
밥 사야 돼요. 술 사야 돼요.
맞습니다. 예.
네.
자, 이제 배우로서 이제 작품을 통해 명장면을 탄생시키는 원기준 씨 모시고 있는데요. 자, 오늘 생활여그램에서는요, 원기준 씨의 인생 명장면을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요. 어우,
처음 너를 만났을 땐
이게 누구의 발입니까?
아, 제 둘째가 있는데요. 네, 지금 두 돌이 됐어요.
두 돌 됐어요.
네, 두 돌이 됐는데 태어났을 때 아기 사진이에요.
예. 아, 발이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죠?
네네네.
네, 제 딸이에요.
근데 연예계에서는 딸 바보라고 좀 소문이 자자하던데요?
아니요, 제가 첫째도 사실은 좀 많이 늦었거든요. 첫째가 지금 9살 남자아이인데요. 이렇게 또 늦둥이 또 딸을 갖게 되어서 확실히 이 아들하고 딸하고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네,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이제 그런 딸과 아들과의 재미를 좀 느껴보고 싶은데 저는 뭐 아들만 둘이었기 때문에 아우,
아, 그러시구나. 네. 아들 어때요?
울었어요. 일 볼게요. <laughs> 아니 근데 요즘에 육아가 이렇게 힘들다면서요.
네.
예.
아, 뭐.
너무너무 행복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신체적으로 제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이랑 이제 같이 놀아주려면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특히나 제 아들은 정말 에너자이저거든요. 그래서 전 정말 5분 정도 놀고 나면 에너지가 완전히 방전이 되는데 제 아들은 그때부터 시작이죠. 네.
그렇죠. 예. 잘 때까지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제 딸도 역시 뭐 딸은 좀 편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제 딸은 아닙니다. <laughs>
아들이나 딸한테 친구 같은 아빠, 그게 이제 목표.
맞아요. 왜냐면 제가 제 아버지하고 정말 친구처럼 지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도 내가 정말 우리 아버지처럼 같이 그렇게 내가 느낀 걸 우리 아들한테도 느끼게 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많죠. 네.
자, 이제 원기준 씨의 인생 명장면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따뜻, 마음 따뜻, 봉사왕자. 야, 이게 어떤 장면입니까? 여기 연예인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게 이제 예전에 저희 연예인 봉사 모임이 있어요. 그 모임이 함께 제주도 추자도에 있는 쓰레기 줍는 봉사활동을 갔을 때 이제 그때 찍은 사진인데요. 네. 아니 뭐 쓰레기가 그렇게 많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1톤 트럭으로 한 4트럭 정도? 네.
4톤이나.
네, 네.
와.
근데 막 이렇게 혼자서 들 수 없고요. 막 같이 막 들고 뭐 그래도 이렇게 딱 하니까 굉장히 좀 약간 뿌듯하고, 야, 그래도 우리가 우리나라 강산을 조금 우리 해변을 좀 깨끗하게 하는데 일조를 했다. 뭐 이런 생각을 했죠. 네.
자, 인생 명장면을 담는 새가요. 그러면 제 세 번째 사진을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민망해라.
골프가 세상에서 제일 쉬웠어요. 와우. 아니, 근데 취미로 진짜 골프를 계속 해오시고 계신데 잊지 못할 명장면이 몇 번 있었을 것 같아요. 골프 치시다 보면.
네, 뭐 많은 골퍼들이 그렇겠지만 제 생애 첫 홀인원. 네. 생애 첫 홀인원을 했을 때 그 장면은 그럼요, 당연히 기억하죠.
언제였는지 기억하세요?
딱 쳤는데 저는 공이 안 맞은 줄 알았어요. 핀을 향해서 이렇게 탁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씩 굴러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땡그랑 소리가, 저는 땡그랑 소리가 그렇게 청아하게 들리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는 골프와 또 기부를 합해서 하셨다고 들었어요. 연예인 최초로 연예인 골프 사단법인을 출범하셨습니다.
네, 제가 골프를 정말 좋아하고 또 골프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연예인 골프 모임도 했었고 연예인 골프단도 했었고 뭐 정말 많이 모임을 했었는데 그냥 골프 치고 막 재밌게 놀고 그러고 끝나니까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럴 게 아니라 우리가 골프도 치고 좀 좋은 일도 하고 뭔가 좀 남기자. 네, 이런 의미에서 제가 비영리 사단법인 한국연예인 골프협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사단법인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합니까?
그러니까 골프와 관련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자선 골프 대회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난 수익은 전부 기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좋은 일을 좀 많이 하고 싶어서 프로그램 제작해서 거기에서 들어오는 수익금은 또 기부를 하고. 네.
또 얼마 전에는 자선 골프 대회도 여셨다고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창립을 하고 창립 기념으로 이제 지난 4월 4일에 연예인 자선 골프 대회를 이제 개최를 했죠. 그래서 140명 정도가 왔습니다.
140명이요?
네, 네. 36팀. <laughs> 네.
대표를 맡는다는 것도 힘든데 또 자선 대회를 이제 개최를 준비한다는 건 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실은 뭐 골프 대행 업체에 맡기면 정말 간단하죠. 좋은 일을 하고자 했는데 막 흥청망청 쓰면서 뭐 조금 남는 것 이렇게 기부하는 건 또 의미가 없다.
그러면 의미가 없죠.
네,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제가 이제 직접 이렇게 다 관여를 했고 디자인도 하고 사람 섭외도 하고 장소 섭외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예.
그래서 MC도 제가 봤어요. 시상식 사회도 <laughs> 제가 이렇게 MC 단상 이렇게 보다가 그다음에 이제 축하 공연하면 제가 이렇게 단상 옮기고 <laughs> 스태프도 없어가지고
대회는 물론 성공적으로 마무리 잘 되었겠죠.
너무너무 다행히도 정말 정말 성황리에 네.
기부금은 이제 도움이 필요한 곳에 이제
네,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그 불우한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를 했고요. 네.
골프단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계획하고 있는 어떤 나눔 활동이 있을까요?
저는 사실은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 미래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불우한 환경 속에 있는 아이들이 약간 차별받지 않게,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스스로 이렇게 느끼지 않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수학여행을 가는데 여의치 못해서 수학여행 못 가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한테 그런 경험을 같이 좀 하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큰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거를 너도 사랑받고 있어.
예.
이런 느낌을 그 아이들이 받고 성장을 하면 그 아이들이 그 받은 사랑을 또 세상에 베풀지 않을까.
원기준 씨 말처럼 아이들이야말로 우리 세상의 미래이고 희망이지 않습니까? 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세가여에서 어려운 환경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해 여행을 떠나보려고 해요. 자, 지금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